안녕하세요. 초보 탈출의 장사부입니다. 오늘은 네 번째 영상 관심 종목에 대해서 알아볼 예정입니다. 자, 종류는 한 4가지에서 한 5가지 정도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주식에 보면 관심 종목이라고 있어요. 이 중에 뭐 고르시면 되는데, 이 중에 이제 관심 종목 체결 포착이라고 있습니다. 이거 같은 경우에는 뭐 자기의 관심 종목을 이렇게 체크를 해 놓으면 이쪽에 그 수량을 입력하고 뭐 체결량 아니면 뭐 금액대, 뭐 상승 하락 아니면 전체 하면서 이쪽에 글이, 잠시만요, 이런 식으로 뭐 체결될 때마다 2000주, 3000주, 4000주 이런 식으로 체결되는 게 확인이 됩니다. 물론 여기 수량을 입력을 하셔야 돼요. 네, 이거는 이렇게 보시면 되고, 근데 초반에는 제가 많이 썼는데 이게 줄이 뭐라고 해야 되지? 이렇게 꽉 차잖아요. 예를 들어서 여기부터 계속 이런 식으로 꽉 차면 이게 또 한번 지워지고 다시 이렇게 해주면 좋은데 이게 계속 그냥 위에서 덮어집니다. 이런 식으로 계속 다시. 그러면 밑에 있는 게 그대로 남아 있어서 이 위에 게 잘 안 보여요. 이거는 조금 어떻게 뭔가 변경이 좀 필요한 것 같긴 한데 일단은 좀 그런 불편함이 있어서 일단은 지금은 안 쓰고 있어요. 예, 이거는 일단 체크하시고, 그 다음에 뭐 이렇게 가로도 있고, 뭐 제일 기본적인 이 관심 종목 여기 보시면 이 바로가기에 있습니다. 0517 이걸 제일 많이 씁니다. 자, 여기 보시면 이제 그룹별로 이렇게 다 묶어놨어요. 제가 이런 식으로. 그럼 제일 먼저 해야 될 게 뭐냐? 일단 등록을 먼저 해야겠죠? 자, 등록을 먼저 하려면, 자, 이쪽에 보시면 등록이라고 적혀 있습니다. 그럼 이런 창이 하나 뜨는데 여기서 새 그룹 만들기 하시면 돼요. 예를 들어서 그냥 연습이라고 칠게요. 연습 관심 종목 이렇게 치고 쳤죠. 이제 여기다 종목을 집어넣을 거예요. 예를 들어서 여기다 검색하시면 돼요. 뭐 삼성전자 이렇게 해갖고 뭐 여기서 더블 클릭 하셔도 되고, 아니면 그냥 바로 엔터 치면 바로 우측으로 들어갑니다. 근데 이런 식으로 이제 자기가 원하는 종목을 넣으셔도 되고, 그게 아니면 뭐 예를 들어서 주간 추천 종목이 뭐 이렇게 나오죠. 예, 이런 것도 있고, 뭐 유니버스 뭐 이런 것도 있고. 근데 제가 제일 괜찮게 보는 건 섹터주입니다. 섹터주. 제 초보 시절에는 이 섹터주를 찾을 때, 그러니까 관련주, 뭐 2차전지면 2차전지에 관련된 그런 종목들을 찾다 보니까 힘들었어요. 왜냐면 블로그나 유튜브로 들어가서 확인했었는데 삼성증권에 이런 기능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뭐 렌터카면 렌터카끼리 이렇게 모아놔요. 뭐 리튬이면 리튬끼리 이렇게 모아놓고. 그러면 제가 일단 여기 마스크 보니까 마스크를 이 섹터별로 돼 있으니까 얘를 우측에다 그대로 집어넣을게요. 자, 일단 삼성전자는 일단 빼고 삭제를 누른 다음에 여기 전체 추가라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대로 들어갑니다. 따로 일일이 칠 필요가 없어요. 그냥 이대로 치시고 저장 후 닫기 이렇게 눌러주시면, 자, 이런 식으로 14번에 그룹이 만들어졌어요. 이제 14번 다음에 15번 있잖아요. 15번은 이 보유 종목이에요. 내가 가지고 있는 종목, 그 보유 종목을 그룹별로 이렇게 묶어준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꼭 15번이 아니고 그냥 제일 마지막 그룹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항상 15번에는 보유 종목 그룹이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제일 마지막 거. 자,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고, 자, 그 다음에 봐야 될 게 일단 뭐 종목 추가하는 거를 좀 더 봐야겠죠. 자, 여기서 일단 제일 보편적으로 많이 하는 게 간단하게 할 때는 여기에 우측 마우스를 눌러 보시면 여기 종목 추가라고 있어요. 얘를 왼쪽 마우스로 누르셔도 되고, 아니면 여기 보시면 install이라고 적혀 있죠. 이 단축키가 있어요. 그러면 이런 식으로 여기다 뭐 삼성전자 이런 식으로 치셔도 되고, 늘어났죠? 아니면 아까처럼 install 누르고 뭘 쳐볼까요? 키스트 뭐 이런 거 한번 쳐볼게요. 이런 식으로 들어가고. 자, 이것보다 더 좋은 방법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이렇게 관심 종목을 뭐 켜놔도 되고, 아니면 제가 제일 많이 쓰는 저기 뭐야, 당일 강세 종목, 예를 들어서 이런 거를 이렇게 검색하다가 괜찮은 종목을 발견을 했잖아요. 예를 들어서 뭐 JMT, 얘 괜찮아 보이는데 하고 이걸 관심 종목에다 넣어놓고 싶잖아요. 그러면 얘를 꾹 눌러서 이렇게 놓으시면 이렇게 들어가는 거 보이시죠? 이런 토마토 시스템도 괜찮아 보이니까 이쪽에서 살짝 넣고, 이런 식으로 넣으시면 돼요. 근데 이게 안 들어가는 게 하나 있어요. 신호포착이라고. 걔는 신호포착이 떠도 이쪽에 넣을 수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이 점 알고 계셔야 돼요. 자, 그 다음에 이런 식으로 약간 뒤죽박죽 돼 있잖아요. 뭐 내려가 있는 거 있고 올라가 있는 거 있고. 그럴 때는 항상 여기 등락률이라고 보이죠? 여기를 이렇게 클릭하시면 돼요. 그러면 이렇게 맨 위로 올라오고, 여기 보이시죠? 종목명 여기를 클릭을 하시면 한 번은 이 희응자부터 시작을 하고, 한 번 더 누르면 영어, 그 다음에 기역, 니은, 디귿, 리을 이런 식으로 순서대로 나열이 됩니다. 자, 이런 식으로 사용하시면 되고, 일단 종목 추가하는 거 이런 거는 다 하셨고, 자, 그 다음에 솔직히 여기서 뭐 차트, 뉴스, 기업, 투자, 솔직히 이거는 별로 쓸 일이 없어요. 왜 그러냐면 어차피 차트 따로 띄워놓고 뉴스 따로 띄워놓고 하기 때문에 굳이 쟤를 눌러서 창을 하나 더 만들어서 띄울 필요는 없다는 말씀을 드린 거예요. 이 매도 매수도 마찬가지예요. 매도 매수를 누르게 되면 그 주문 창이 따로 또 뜹니다. 그러니까 조금 많이 불편하니까 그냥 안 쓰시는 게 좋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봐야 될 게 뭐 종목 그룹 변경하는 건 이런 식으로 바꾸시면 돼요. 이렇게 뭐 간단하죠. 네, 이렇게 하시면 되고, 그 다음에 이제 제가 여기서 꿀팁을 이제 하나 드릴 건데, 자, 여기서 구분선을 할 거예요. 예를 들어서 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뭐 예를 들어서 마스크다 하면 일단 여기 맨 위에다가 빈줄 추가를 합니다. 빈줄 추가를 해서 생겼죠? 그러면 여기에 빈줄 편집, 색깔은 그냥 이 색상으로 그대로 할게요. 그럼 일단 여기 마스크로 하고 가운데 정렬을 누릅니다. 뭐 색깔은 바꿀 수가 있어요. 글자 색상도 이런 식으로 해서 위에 이렇게 선이 하나, 뭐라고 해야 돼 이거를, 이런 식으로 구분선이 생겼죠. 이런 식으로 구분선이 생겼고, 그럼 이 밑으로 또 빈줄 추가를 또 하나 합니다. 이런 식으로 생겼죠? 여기에 빈줄 편집을 눌러서 이번에는 마스크 걸로 해볼게요. 자, 이런 식으로 가운데 정렬로 하면 또 이렇게 생깁니다. 자, 이렇게 나눠서 쓸 수가 있어요. 구분선을 이렇게 해서 자기가 원하는 대로. 자, 제 거를 보여드릴게요. 예를 들어서 이렇게 보면 뭐 단일가, 낙폭과대, 상한가 이런 식으로 찾아서 볼 수가 있는 거죠. 이런 식으로 놓고 그냥 보시는 거예요. 이거에 제일 단점이 하나 있어요. 이렇게 놓고 쓰면 이게 등락률이 좀 뒤죽박죽이에요. 근데 여기서 이렇게 누르게 되면 이렇게 바뀝니다. 그래서 얘는 그대로 놓고 쓰셔야 돼요. 약간 이런 게 좀 불편하긴 한데, 이게 다시 원상태로 돌아오려면 다시 딴 그룹 갔다가 다시 와야 돼요. 이런 식으로. 그리고 여기서 한 가지 또 말씀드리면, 여기서 등락률을 이렇게 누르게 되잖아요. 이렇게 해놓고 하면 여기서 종목 추가가 안 됩니다. 없어졌죠? 보이시죠? 아까 있던 install 종목 추가가 없어져요. 그러니까 이게 등락률을 이렇게 누르던가 뭐 하면 이 순서를 바꾸면 이 종목을 추가를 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그럴 때는 다시 옆으로 갔다가 다시 오셔야 됩니다. 약간 이거 불편한 건 좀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또 좋은 걸 하나 설명을 드리자면, 자, 보세요. 여기에 뭐 중요 표시 설정이라고 있습니다. 얘 이 종목을 모나리자를 좀 제대로 보고 싶다고 하면 여기 지금 벌써 노란색으로 들어갔죠? 근데 지금 뭐 밑줄만 보여서는 별로 표시가 안 나는 것 같죠? 제가 여기 클릭이 돼 있어서 그래요. 그러면 락앤락으로 바꿔볼게요. 자, 그럼 표시가 확실히 뜨죠? 예, 이런 식으로 저기 뭐 중요 표시를 할 수가 있습니다. 색깔은 바꿔서. 여기 보시면 또 색, 중요 표시 색 설정하는 것도 있죠? 이런 식으로 다시 뭐 이런 색으로 바꿔도 되고, 다시 바꿔볼게요. 그죠? 이렇게 바뀝니다. 근데 이것보다 더 좋은 게 있습니다. 이 관심 종목에 약간 몇 가지 단점도 있긴 하지만, 자, 보세요. 일단 이 동국제약을, 자, 여기 가격 설정이라고 있습니다. 가격 설정. 이거 진짜 괜찮은 거예요. 자, 동국제약이 지금 15,850원이에요. 근데 현재가 16,000원, 16,000원 이상 올라오면 색깔이 바뀌도록 설정을 하는 겁니다. 예를 들어서 뭐 빨간색으로 딱 바꾸고, 그럼 얘가 이 동국제약이 16,000원이 딱 오잖아요. 그럼 색깔이 바뀌어요. 자, 예를 들어서 지금 15,850원이잖아요. 다시 가격 설정을 바꿔볼게요. 아까 16,000원으로 제가 미리 설정을 했잖아요. 예시를 들은 거니까. 혹시라도 정규장에서 16,000원 왔을 때 얘가 색깔이 확 바뀌도록 하는 겁니다. 아주 편리한 기능이죠, 어떻게 보면. 근데 지금은 정규장이 끝난 관계로 일단 18,850원에 일단 눌러볼게요. 그러면 이렇게 색이 바뀝니다. 그러면 자기가 집중적으로 보고 있던 종목이 자기가 원하는 가격대에 어느 정도 돌파를 했다. 그러면 이런 식으로 체크를 미리 해놓으면 더 좋은 거예요. 보시면 이제 가격 설정이 이제 세 종류로 있어요. 이제 이하도 있고, 이게 밑으로 내려가면 색깔을 뜨게 또 표시를 해 놓는 거죠. 그리고 거래량은 이제 오늘 뭐 거래량 몇만 주 이상 뜨게 되면 이렇게 색을 바꾸게 해주는 거예요. 이거는 체결이 아니에요, 체결이. 그러니까 뭐 2,000주 들어오는 거를 갖다가 1,000주, 2,000주 들어오는 거 갖다가 이렇게 체결을 보여주는 게 아니라 오늘 5만 주 이상 거래량이 됐을 때 눈에 띄게 색깔을 바꿔달라. 약간 이런 의도예요. 절대 뭐 2,000주 이상 체결이 됐을 때 이렇게 뜨게 해주는 건 아닙니다. 네, 그렇게 알고 계시면 되고. 자, 우측 버튼 눌러서 일단 뭐 필요한 거 있으시면 뭐 써보시면 돼요. 일단 지금 제일 중요한 건 이거니까 이거를 의외로 모르시는 분들이 많이 계셔서 이렇게 설명을 드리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이 뉴스는 말 그대로 이 뉴스 버튼을 누르면 왼쪽에 뉴스가 떴던 게 보여요. 보세요. 보이시죠? 이렇게. 예, 뉴스가 뭘 떴는지 이렇게 확인하는 겁니다. 그리고 그냥 여기서 이 뉴스 쪽에 그냥 클릭을 하셔도 뉴스가 떠요. 그냥 바로 창이 떠요. 이런 식으로. 보이시죠? 예. 왼쪽 그 뉴스를 누르면 바로 뜬다. 자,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고. 자, 여기서 제가 제일 꿀팁이 하나 진짜 나갈 거예요. 이게 제가 처음에는 이게 이렇게 쓰는 용도였어? 약간 그랬었다니까, 진짜로. 그게 뭐냐면 여기 예상이라고 있습니다. 예상. 저는 이 예상을 체크를 하면 그냥 오늘 보통 저기 뭐지? 그 아침에 보면 뭐 코스피, 코스닥 예상 오늘 1.5% 이상 올라가겠다. 약간 그렇게 나오잖아요. 근데 그래서 나는 그냥 예상도, 아, 오늘 얘가 이 삼성증권에서 얘네들 예상 가격을 그냥 대충 알려주나 보다, 이렇게 생각했어요. 물론 뭐 저만 그렇게 생각할 수도 있는 거죠. 근데 이 예상을 언제 쓰냐? 8시 40분에서 9시, 그 다음에 3시 20분에서 3시 반, 이렇게 두 번 씁니다. 이건 말 그대로 그러니까 동시호가 때 쓰는 겁니다. 동시호가 때. 이 예상이라고 하는 거는 동시호가 때 쓰는 거예요. 그러면 저번에도 제가 영상에 보시면 그 클릭 하나씩 하나씩 해서 그 호가창으로 보는 경우가 생겨요. 그 동시호가 그 거래량을. 근데 그렇게 보면 너무 불편하잖아요. 근데 이렇게 예상을 누르게 되면, 자, 지금 어차피 정규장이 끝났지만 지금 예상가로 이렇게 나오고 있죠. 근데 보세요. 이런 식으로 아침에 8시 40분에 예상을 누르고 이렇게 보면, 아, 오늘 HLB가 6% 정도의 동시호가 가격대가 생성이 된 거예요. 그럼 6%에서 시작할 수도 있는 거죠. 올릭스도 마찬가지예요. 이런 식으로 한눈에 보이는 겁니다. 그러면 내가 아침에 바쁘잖아요. 그러면 이렇게 눈에 한 군데 종목이 다 보이기 때문에 내가 원하는 종목을 미리 체크를 해서 오늘 단타를 칠 수도 있고 미리 대응을 하기가 굉장히 편안한 거죠. 이런 식으로. 이 예상은 그렇게 쓰는 겁니다. 그래서 저도 보통 이런 식으로 관심 종목을 계속 클릭하면서 예상가를 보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그 매매일지 보면 뭐 예상 체결가 보면서 괜찮아서 제가 들어갔다고 했잖아요. 이런 데서 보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해서 체크를 한 다음에 오, 오늘 얘 좋네 하고 미리 딴 종목에다 담아놓고 그룹에다 담아놓고 걔를 보면서 오늘 단타 매매를 하는 거죠. 자, 이거는 그런 식으로 사용하시면 돼요. 동시호가 때 사용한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그 옆에 있는 거 분할 추가는 말 그대로 옆에 하나 더 추가하는 거예요. 그러면 하나를 더 누르면 또 생기죠. 예. 그래서 늘리시면 돼요. 이렇게. 그러면 굉장히 커지겠죠. 근데 이거에 단점이 있어요. 지금 보시면 이게 지금 14, 예를 들어 14번이라 치면 이렇게 한 군데에다 종목을 다 담는 거예요. 이 분할로 따로따로 이렇게 불러와서 쓸 수는 없는 거고, 이런 식으로 한 곳에다가 저기 뭐 종목을 좀 많이 넣을 수 있는 그런 용도밖에 안 됩니다, 이거는. 그래서 저는 혹시라도 쓰게 되면 따로따로 그냥 불러서 쓰고 있어요. 네. 일단 뭐 데이터는 많이 잡아먹겠지만 그런 식으로 쓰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써야 될 게 여기 왼쪽에 보면 이게 삼성증권은 다 비슷해요. 여기 왼쪽도 이렇게 누르면 이런 식으로 나와요. 아까 보이셨죠? 이런 식으로 여기서 이제 추가를, 이거는 관심그룹 이렇게 이름으로 보여주는 거고, 그리고 어차피 여기 번호 누르면 위에 보여요. 아니면 여기 화살표 누르면 내려오고, 이런 식으로 생각하시면 돼요. 이 우측에 있는 건 숫자입니다. 몇 개 들어있는지. 뭐 36개. 제 보유 종목은 지금 26개 정도 되죠. 이런 식으로 보시면 돼요. 네. 이렇게 봐도 되고, 여기 주식에 보면 아까 똑같은 그런 게 있습니다. 뭐 ETN도 있고 ETF도 있고 섹터주 뭐 이런 식으로 쓰시면 돼요. 이런 건 네. 이렇게 쓰시면 되고, 우측은 똑같아요. 저기 뭐야, 여기 설명란 있고 뭐 이미지 저장 가능하고, 그 다음에 타이틀바 숨김도 가능하고, 이런 식으로 쓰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써야 될 게, 이거를 이게 못 찾는 분도 계세요. 그래서 일단 설명을 드린 겁니다. 여기 보시면 사용자 구성이라고 적혀있죠. 자, 얘를 이렇게 클릭을 하게 되면 필드 편집이라고 있습니다. 필드 편집. 자, 얘를 클릭하게 되면 말 그대로 보이시죠? New, 구, 종목, 현재가, 등락률, 거래량. 이걸 본인이 원하는 대로 세팅이 가능합니다. 본인이 원하는 대로. 자, 그럼 왼쪽에 보면 이런 식으로 종목이 굉장히 많아요. 이게 세팅할 수 있는 게 뭐 보시면 VI 기준가, 발등이 기준이 되는 가격, 이런 식으로 해서 체크를 해서 빠르게 대응할 수가 있습니다. 자기가 원하는 것만 집어넣어서. 일단 뭐 컴퓨터 화면이 크시다고 하면 여러 개 집어넣어서 이 관심 종목에서 여러 개를 확인을 할 수가 있어요. 진짜로. 곧 VI가 오는 종목도 미리 체크를 해주는 거, 어떻게 보면 검색기 기능까지 같이 하는 거니까. 그렇게 한 다음에 여기서 클릭한 다음에 우측으로 집어넣으시면 됩니다. 우측으로. 근데 저는 제일 많이 쓰는 게 여기 평가 손익이에요. 평가 손익. 네. 왜냐면 우측에 평가 손익이 이렇게 돼 있어야지. 여기 마이너스 보이네요. <laughs> 일단 이렇게 평가 손익이 이렇게 돼 있어야지 이게 보기가 편하거든요. 그래서 제가 이제 좀 금액이 많이 줄었네. 제가 금액이 좀 상승하고 있네. 네, 이런 식으로 보고 있는 거라서 이런 식으로 편집이 가능하니까 이렇게 써보시고 저 괜찮은 거 넣으시면 됩니다. 네, 이런 식으로. 자, 일단 좀 지우고, 자, 뉴스는 new라고 적혀 있는 건 뉴스가 뜨는 거고, 그 다음에 여기 구분이라고 적혀 있는 건 이제 아셨죠? 신용 가능한 거고, 증거금 가능한 거고, 그 다음에 이게 색깔별로 조금씩 틀리죠? 이게 그 보증, 신용 보증금에 따라서 조금씩 틀린 거예요. 네, 여기 환기는 환기 종목이라고 나눈 거고, 그 다음에 여기서 이렇게 줄이고 늘리고 이게 가능해요. 이렇게 종목도 여기서는 안 바꿔지나? 이렇게 바꿔지죠? 보이시죠? 이렇게. 네, 이렇게 바꿔집니다. 원하는 순서도 이렇게 변경이 가능해요. 바깥에서. 근데 이게 문제가 또 하나 있어요. 이 세팅 값은 하나밖에 안 됩니다. 하나. 그러니까 통틀어서 혹시라도 관심 종목을 여러 개 띄워 놓으셨잖아요. 이렇게. 자, 보세요. 이렇게 하나 띄워 놓고, 그러면 이쪽에다 그 아까 필드 편집을 다르게 하고 이쪽에다 필드 편집을 또 다르게 하면 이게 로그아웃 하고 다시 들어올 때마다 최종 값으로 변경이 돼 있어요. 이쪽, 그러니까 다시 처음부터 세팅을 해야 돼요. 그래서 무조건 한 가지 종류밖에 안 된다고 말씀을 드린 거예요. 필드 편집은 이게 들어갔다 나오면 바뀝니다. 이게. 네, 그렇게 보시면 되고, 자, 좀 이게 많이 띄워놓으니까 좀 지저분하니까 좀 지울게요. 자, 잠깐만. 자, 이제 거의 끝나갑니다. 이제 여기도 이제 종목을 집어넣을 수 있게끔 돼 있네요. 자, 이건 못 봤는데 잠깐만 볼까요? 자, 이 대성창투가 너무 많이 나오네. 참, 그러면 엔터 쳐볼까요? 아, 이런 식으로도 종목이 추가가 되네요. 네, 똑같아요. 이것도 비슷한 거네요. 자, 그 다음에 봐야 될 게, 자, 이겁니다.
이쪽에 보면 시간의 단일가라고 있습니다. 저도 가끔 이걸로 보긴 보는데 이걸로 여기서 그냥 시간의 단일가를 하셔도 이런 식으로 나옵니다. 보이시죠? 네. 뭐 이렇게 금액이 나오는 거예요. 어쩔 때는 이게 더 보기 편할 때도 있어요. 왜냐면 이 동시호가, 이 예상이란 건 무조건 동시호가예요. 이게 10분마다 벌어지기 때문에 이 10분마다 지금 얘가 몇 프로에 가 있고 몇 프로에 가 있다 이런 거를 표시를 해주는 겁니다. 자, 이런 식으로 바꿔서 쓰시면 돼요. 그리고 다시 사용자 구성으로 바꿔놓으면 되시고, 뭐 이런 식으로 지금 외국인 뭐 보유율 이런 식으로 다 간단하게 볼 수가 있는 거고, 그죠? 네. 이런 식으로 사용자 구성으로 저는 일단 놓고 쓰고 있습니다. 자, 일단 체크 한번 할게요. 제가 설명 안 드린 게 있나 하고 일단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아, 참. 설명 안 드린 게 있네요. 자 보세요. 여기 보시면 여기 1이라고 적혀 있고, 아, 노란색으로 바꿔요. 파란, 노란색. 네. 여기 1, 24, 2, 36, 0. 이게 통틀어서 이제 자기가 가지고 있는 주식 수예요. 예. 근데 여기서 상한가를 한 개 갖고, 어휴, 지저분하네. 일단 상한가를 한 개 갖고, 그 다음에 상승이 24개다. 상승이 24개. 그리고 지금 보합 0%라는 얘기죠. 0%는 2개. 그 다음에 지금 떨어지고 있는 애들은 36개. 그 다음에 하한가는 없습니다. 자, 그럼 일단 그래서 제일 간단한 거, 이 보합을 찾아볼게요. 보합. 자, 보합이 0% 2개잖아. 여기 보시면 0% 2개. 자, 이건 이렇게 보시면 돼요. 아주 편하죠. 저도 이거 보면서 조금 이렇게 하는 편이거든요. 이게. 그 다음에 이제 이거는 몇 초마다 리셋이 될 건지 그거를 확인하는 겁니다. 우측에 폰트 설정도 있고, 이거는 이런 식으로 보시면 돼요. 우측 건, 이 제일 밑에 거는. 그리고 제가 설명은 다 드린 것 같습니다. 이런 식으로 보셔도 되고. 자, 오늘은 일단 관심 종목에 대해서 좀 알아봤고, 이렇게 종목을 이렇게 많이 찾아서 이렇게 많이 넣어 놓으시면 돼요. 주의 깊게 보면서 뭐 단일가도 봐야 되고, 상승하는 종목도 봐야 되고, 미리미리 체크하셔서 이런 식으로 관심 종목에 등록을 하신 다음에 사용하시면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 단타, 스윙, 중장기, 완전 장기 이런 식으로 넣어놓고 그때그때마다 보면서 공부를 하시는 게 도움이 되시니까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고요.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